아, 형님 어떻게 그럽니까? 맡겨주세요. 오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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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일단 첫 번째 가겠습니다. 자, 스킵. 자, 고급 하나. 화이팅 제발. 자, 첫 번째 장. 고급 두 개 건져가고요. 자, 두 개, 두 번째 갑시다, 형님들. 진짜 가자. 이 큰 거, 큰 거 이게 잘 안 뜨더라고. 여기서는 큰 거에는. 일단 이건 베이스로 깔아주고. 아니, 이게 씨, 이게. 녹색, 흰색, 녹색, 흰색, 라스트, 녹색, 녹색 세 개. 제발. 형, 구경 왔어요. 제발. 확률이 오른 건가? 다른 때보다? 그런 거 아니. 고급은 잘 나와. 파란 것만 잘, 파란 것도 나오지 마. 너 조, 고- 녹색도 나오지 마. 영변만 나와, 제발. 제발 영변만. 보라색만 나와, 보라색. 그냥 해. 발데스 쓸마들. 아, 형님. 어떻게 그럽니까? 맡겨주세요. 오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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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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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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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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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습니다, 형님들! 떴어요, 형님들! 자, 세 번 만에 떴습니다. 형님들, 세 번 만에 떴습니다. 와, 축하 형님, 진짜, 진짜 축하드립니다.